이것은 소리 없는 아우성. 저 푸른 해원을 향하여 흔드는 영원한 노스탈자의 손수건. 순정은 물결처럼 바람에 나부끼고 오로지 맑고 곧은 이념의 푯대 끝에 애수는 백로처럼 날개를 펴다. 아, 누구인가 이렇게 슬프고도 애달픈 마음을 맨 처음 공중에 달 줄을 안 그는.
La vie est une aventure sans fin. Le bonheur est spécial, caché dans les petits moments. La vie est un cadeau, un trésor à chérir.